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버려! 호잇.
신영화살법 이신덕입니다. 드디어 제가 방송용 컴퓨터를 장만했습니다. Flex! 예! 컴퓨터도 사면서 이제 제 방 인테리어가 아주 약간, 약간? 바뀌었습니다. 새로워진 신덕 스튜디오를 소개합니다. Welcome to 에스디엘 Studio! 자, 전체적으로 방을 한번 보시자면요. 이제 원래 한 초록 색깔의 약간 아이보리 톤 그 책상 있었죠? 저쪽에. 저 지금 현재 저 갈색 책상 있는데, 저 갈색 책상이 원래 거실에 있던 건데 거실에서 컴퓨터 책상으로 썼었습니다. 제가 피아노 치는 영상에서 보셨을 겁니다. 지금 저 책상을 여기로 옮기고, 그리고 원래 있던 그 책상은 위에 그 책장을 그냥 분리한 채 거실 컴퓨터 책상으로 쓰고 있어요. 이쪽 서랍은 원래 저쪽에 이제 컴퓨터 있는 자리에 있던 건데 여기로 가져왔습니다. 여기에 그리고 위에 있던 초등학교 졸업장이 치워졌고, 이거는 뭐 이제 제가 말 안 해도 알죠? 뭐 그리고 이거 뭐 수면등인데 그, 그, 그 일본산 수면등, 여기 한자 적혀 있는 게 아버지께서 알려주셨는데 발광이라고 합니다. 이거 뭐 발광도 아니고, 그래서 이제 쭉 읽어보면 발광 스탠드, 그 다음에 뭐 여기 뭐 다른 것도 다 있고, 이거는 뭐 쿠션이고, 이거는 뭐 여러분들 보여주면은 바로 그냥 욕을 한 사발 처먹겠죠? 에스디엘티비 스튜디오 씨이오 Sindeok Lee. <laughs> 아, 바로 욕 처먹겠다. 여러분들, 제가 이제 저 컴퓨터가 생기기 전까지는 거실 컴퓨터로 편집 이런 걸 다 담당해가지고, 그래서 거실 컴퓨터 앞에 그 뒀던 타블렛이 있었습니다. 그걸 지금 여기로 들고 왔어요. 타블렛을 여기로 들고 와서 쓸 일이 있으면은 저쪽 컴퓨터에 연결해서 쓰고 있답니다. 그 여러분들 그 유튜브 제 프로필하고 그 다음에 브이 프로필 보시면은 딱 그 캐릭터 있죠. 그 캐릭터 제, 제가 이걸로 그렸습니다. 대단하죠? 침대는 바뀌고 이불 바뀌고, 그 다음에 뭐 저쪽에 알람시계 구석에 처박아 놨고, 에어컨 있고, 그 다음에 인구 꺼둔 이거는, 그리고 이제 편집 이런 걸 담당하게 된 컴퓨터인데요. 사양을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리자면은 라이젠 세븐의 이천칠백 엑스, 램 같은 경우는 다리포 십육 기가를 박았습니다. 팔 기가 곱하기 이죠. 알티엑스 이천칠십 슈퍼, 에스에스디가 오백 테라바이트, 그 다음에 에이치디디는 안 박았어요. 추후에 박아볼 예정입니다. 칠백 와트 애즈락 비사오공. 네, 컴퓨터를 이제 위에 보여드리자면 이게 리셋 버튼인데 이거 누르면 나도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다. 유에스비나 아니면 이런 케이블 단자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막을 수 있는 이런 뚜껑 같은 게 있고, 이거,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전면 컴퓨터 본체 쿨러하고 후면 쿨러를 이 세기를 조절할 수 있어요. 전원을 한번 켜볼게요.
이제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는 평소에는 패널이 안 돌아가다가 좀 고사양 게임을 돌리거나 아니면 편집기 돌릴 때 잘 돌아갑니다. 자, 컴퓨터 딱 바탕화면 배경으로 이신덕 티비 연혁이 적혀 있습니다. 남이 보기에는 별 쓸데기 없는 연혁인데 그래도 저한테는 제 스스로가 뭔가 자랑스럽다고 자부심을 느끼죠. 들어가보면 이제 스팀, 이 스팀으로 이 지매 하고 배그를 합니다. 그리고 여기 제 프사가 있는데 이거는 곧 있으면 역사 속으로 사라질 프사입니다. 지금 채널 아트를 보시면은 제가 한 세 시간 걸쳐서 만든 게 있는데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캐릭터 컨셉이 이제 흑룡으로 바뀔 예정이에요. 글씨체 꽤나 대충 적은 거 보소. 그리고 이제 여기 또 이게 이게 이제 나람 누나 유튜브 프로필인데 제가 그려줬어요. 그려줘서 잘 쓴다고 해놓고 지금 아직 유튜브 프로필로 바꿔놓질 않아서 뭔가 속상합니다. 제가 이제 방송을 위해서 컴도 샀지만 배그도 하고 싶었어요. 그래서 컴을 사자마자 배그를 깔긴 했는데 두 시간 정도 해가지고 아직 실력이 그냥 완전 뭐 하다 보면 뭐 고여? 고이다가 뭐 썼겠죠. 그리고 이제 제가 이 컴퓨터를 가지고 트위치 방송도 곧 해볼 예정입니다. 트위치 방송을 하기 위해서 모니터를 이제 나중에 듀얼 모니터로 놔둘 거예요. 그러기 위해서 이제 본체가 이 아래로 내려가야 되겠죠. 오늘은 이렇게 제 방이 바뀐 걸 보여드렸는데요. 그리고 컴퓨터도 장만했고 이제 제대로 된 신덕 스튜디오가 생겼습니다. 그 트위치에서 이제 생방송을 하려면은 그 생방송 프로그램을 하나 깔아야 되거든요. 그걸 이제 세팅이 완료된 후에 트위치 방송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신영이가 살법.